대한민국 디저트 시장의 절대 강자로 사십 년간 군림해온 한 제국이 지금 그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이름, 바로 배스킨라빈스의 이야기입니다. 이십삼 년 연속 흑자 행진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써내려가던 이 브랜드가 이천이십삼 년 창사 이래 최초로 무려 이백구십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하며 적자의 늪에 빠졌습니다. 이는 건실한 중소기업의 일 년 매출액을 몇 배나 훌쩍 뛰어넘는 그야말로 충격적인 규모의 손실입니다. 도대체 어떤 이유가 그토록 충성스러웠던 고객들의 마음을 차갑게 돌아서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 거대한 변곡점 뒤에 숨겨진 시장의 구조적 변화와 위기의 방아쇠를 당긴 결정적 원인을 심층적으로 파헤쳐보려 합니다. 불과 얼마 전만 해도 매달 삼십일 일이면 배스킨라빈스 매장 앞은 인산인해를 이루곤 했습니다. 패밀리 사이즈를 구매하면 half gallon으로 사이즈를 키워주는 이른바 삼십 일 데이 프로모션이 소비자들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영하의 날씨에도 삼십 분 이상 대기하는 것은 예사였고, 매장 안은 아이스크림을 고르는 가족 단위 손님들로 발 디딜 틈 없이 북적거렸던 풍경을 기억하실 겁니다. 하지만 최근 삼십일 일의 매장 풍경은 과거와는 사뭇 다른, 아니 너무나도 낯선 모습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던 대기줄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직원들은 밀려드는 주문 대신 무료함을 달래려 스마트폰만 바라보는 실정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삼십 일 데이인데도 매장이 왜 이렇게 텅 비었냐는 의문 섞인 목격담이 심심치 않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장의 분위기는 재무제표상의 숫자로도 냉혹하게 증명되고 있습니다. 배스킨라빈스를 운영하는 비알코리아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구십억 원이라는 사상 초유의 영업 손실을 낸 데 이어 이천이십사 년에도 구십구억 원의 적자를 기록하며 위기설을 현실화했습니다. 무려 이십삼 년간 이어져온 흑자 신화가 무너지며 경영 전반에 빨간불이 켜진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하더라도 비알코리아는 매출 칠천구백십칠억 원에 영업이익 삼백삼십구억 원을 달성하며 현금을 쓸어담던 알짜배기 기업이었습니다. 탄탄대로를 걷던 기업이 불과 일 년이라는 짧은 시간 사이에 도대체 어떤 치명적인 악재를 만난 것일까요? 더욱 의구심을 자아내는 대목은 비알코리아가 이천이십사 년 사업보고서에서 배스킨라빈스와 던킨, 도너츠 부문의 개별 매출 실적을 공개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지난 이십오 년간 투명하게 공개해온 데이터를 처음으로 감춘 이례적인 조치입니다. 시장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실적 악화의 민낯을 감추기 위해 의도적으로 정보를 은폐한 것이 아니냐는 날 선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공개된 이천이십삼 년 자료를 분석해보면 배스킨라빈스 부문의 매출은 전년과 비교했을 때 약 구백억 원가량이 증발해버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출액이 오천팔백오십구억 원에서 사천백육십칠억 원으로 급전직하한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같은 기간 매장의 수는 오히려 늘어났는데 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천육백이십육 개였던 점포수는 이천이십삼 년 천칠백오십이 개로 증가하며 외형 확장을 시도했습니다. 점포는 늘었는데 전체 매출은 줄어들었다.
이것은 점포당 평균 매출이 심각한 수준으로 곤두박질 쳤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손님들이 지갑을 닫았다는 가장 확실하고도 뼈아픈 증거인 셈입니다. 지난 사십 년간 대한민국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시장을 독점하다시피 했던 이 거대 공룡 기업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 몰락의 실마리는 바로 강력한 대체제, 즉 새로운 경쟁자들의 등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배스킨라빈스가 왕좌에 안주하며 흔들리는 틈을 타 신흥 강자들이 시장을 잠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위협적인 존재는 바로 요아정입니다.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을 줄인 이 브랜드는 이천이십이 년만 하더라도 전국의 매장이 고작 다섯 개뿐인 무명 브랜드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현재 매장 수는 육백팔십 개를 돌파했습니다. 불과 삼 년 만에 백삼십육 배라는 폭발적인 성장세를 기록하며 시장의 판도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매출 성장세는 더욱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십일억 원 수준이던 매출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백칠십이억 원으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영업이익 역시 삼억 원에서 백이십일억 원으로 사십 배 넘게 폭등했습니다. 요아정이 이토록 열광적인 지지를 받는 비결은 소비자가 직접 자신만의 조합을 설계할 수 있다는 커스터마이징 전략에 있습니다. 십여 종의 신선한 과일부터 삼십여 종의 과자와 소스까지 총 오십 가지가 넘는 다채로운 토핑 중에서 내 입맛대로 골라 담는 재미가 소비자들의 취향을 저격한 것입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이미 요아정 꿀조합이라는 키워드가 검색어 상위권을 장악하며 하나의 놀이문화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유명 연예인이 자신이 즐겨 먹는 레시피를 공개하면 팬들이 이를 그대로 따라 주문하는 이른바 손민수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제학적으로는 이를 ditto 소비라고 부릅니다. 나도 동감한다는 뜻의 영어 단어 ditto에서 유래한 말로 자신의 취향과 비슷한 인플루언서나 흐름을 맹목적으로 추종하여 구매하는 최신 소비 트렌드입니다. 철저히 배달 시장에 최적화된 사업 모델 또한 강력한 무기입니다. 요아정은 주요 배달앱 인기 검색어에서 부동의 일 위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 매출의 절반 이상이 배달 주문에서 발생합니다. 굳이 매장을 찾아가는 수고나 줄을 서는 번거로움 없이 집에서 편안하게 디저트를 즐기려는 니즈를 정확히 파고든 것입니다. 특히 트렌드에 민감한 이십 대와 삼십 대, 엠지세대가 이러한 열풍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요아정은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자신의 개성과 취향을 드러내는 하나의 수단이자 문화 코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편 편의점 업계에서도 무서운 신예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라라스윗입니다. 저당과 저칼로리를 핵심 가치로 내세운 이 브랜드는 이천이십사 년 씨유 편의점에서 쟁쟁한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아이스크림 단품 매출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아이스크림의 대명사로 불리던 메로나와 월드콘을 제치고 왕좌에 오른 사건은 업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가격은 삼천삼백 원으로 일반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비싸지만 누적 판매량 팔백만 개를 가볍게 돌파하며 가격 저항선을 무너뜨렸습니다. 비록 가격이 비싸더라도 나의 건강과 만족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지갑을 연다는 가치 소비 트렌드, 이른바 비싸도 산다는 심리를 정확히 관통한 사례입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면 라라스윗 구매자의 칠십일 점 이 퍼센트가 트렌드를 주도하는 이십 대와 삼십 대 젊은 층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바야흐로 아이스크림 시장에서 배스킨라빈스의 독주 체제는 막을 내렸습니다. 요아정과 라라스윗, 이 두 브랜드가 성공할 수 있었던 공통적인 핵심 키워드는 바로 건강입니다. 오늘날의 똑똑한 소비자들은 달콤한 디저트를 즐기면서도 동시에 건강을 해친다는 죄책감은 느끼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이를 healthy pleasure 트렌드라고 부릅니다. 건강관리가 고통스러운 숙제가 아니라 즐거움을 잃지 않으면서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맛있는 것을 먹되 기왕이면 몸에 덜 해로운 대안을 선택하겠다는 확고한 의지입니다. 안타깝게도 배스킨라빈스는 이러한 거대한 시장의 흐름을 읽어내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한 스쿱, 즉 싱글 레귤러 사이즈를 기준으로 당류 함량을 보면 적게는 이십일 그램에서 많게는 이십구 그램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설탕 한 개의 무게가 약 삼 그램임을 감안할 때 작은 아이스크림 하나에 각설탕이 무려 일곱 개에서 아홉 개나 녹아있는 셈입니다. 이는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하루당 섭취량의 절반에 육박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반면 경쟁사들은 당을 획기적으로 줄이거나 건강한 재료를 내세우며 소비자의 니즈를 정확히 공략했습니다. 최근 식품업계를 강타한 라스윗의 성공 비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칼로리는 과감하게 절반으로 뚝 떼어내고 당류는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이는 혁신을 보여줬죠. 설탕 대신 제로 칼로리 대체 감미료를 넣어 혀끝에 닿는 달콤함은 그대로 유지한 것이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런 전략은 자기관리에 철저하고 건강 트렌드에 민감한 이십, 삼십 대, 즉 엠지세대의 취향을 정확히 저격했습니다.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죠. 실제 데이터를 보면 이 현상이 더 명확해집니다. 라스윗 구매자 중 이십, 삼십 대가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칠십일 점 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일반 아이스크림의 이십, 삼십 대 구매 비중인 육십사 점 칠 퍼센트보다 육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높은 수치입니다. 요즘 핫한 요아정, 즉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역시 같은 맥락에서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꾸덕꾸덕한 그리스 요거트를 베이스로 써서 단백질 함량은 챙기고 당류는 확 낮췄습니다. 여기에 벌집 꿀이나 신선한 생과일을 잔뜩 얹어 먹으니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죄책감 없는 건강한 디저트라는 인식이 자연스레 뿌리내렸습니다. 시장의 흐름이 이렇게 변하다 보니 전통의 강호인 롯데 웰푸드와 빙그레조차 이천이십사 년 들어 기존 베스트셀러 제품의 제로 슈가 버전을 부랴부랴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바야흐로 디저트 시장 전체가 맛있는 건강함, 즉 healthy pleasure를 향해 거대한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었던 셈입니다. 배스킨라빈스도 이런 흐름에 맞춰 젤라토나 셔벗 라인을 슬그머니 추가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브랜드의 핵심인 아이스크림 레시피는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진출 당시의 문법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서른한 가지 맛을 골라 먹는 재미라는 슬로건은 여전히 유효할지 몰라도 소비자들이 진짜로 원하는 맛의 기준은 완전히 달라져 버린 겁니다. 단순히 혀가 아릴 정도로 달콤하기만 해서는 더 이상 소비자의 선택을 받기 어려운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하지만 배스킨라빈스의 위기가 단순히 건강 트렌드 때문만이었을까요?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건강 트렌드를 놓친 건 전술의 실패였지만 가격 정책에서는 전략적인 균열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배스킨라빈스는 지난 수십 년간 한국 시장에서 독보적인 프리미엄 디저트 브랜드로 포지셔닝하는 데 성공했었습니다. 특별한 날에만 먹는 고급 아이스크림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죠. 생일 케이크나 기념일 선물, 혹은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에서 빠지지 않는 필수 아이템이었습니다. 그 고급스러운 이미지에 걸맞게 가격표도 계속해서 다시 써내려갔습니다. 싱글 레귤러 한 스쿱 가격이 삼천 원대 초반에서 어느새 삼천구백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세 가지 맛을 담는 파인트는 일만 원을 훌쩍 넘겼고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수만 원을 호가하는 고가의 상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역설이 발생합니다. 본토인 미국에서의 배스킨라빈스 위상은 한국과는 판이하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마트에서 커다란 통에 담아 묶음으로 파는 그야말로 중저가 보급형 브랜드에 가깝습니다. 프리미엄 아이스크림의 대명사인 하겐다즈나 베넨제리스보다 한참 아래 등급으로 분류되죠. 코스트코 같은 대형 창고형 마트에서 수시로 할인 행사를 하는 냉동고에 쟁여두고 먹는 일상적인 간식일 뿐입니다. 문제는 정보의 국경이 사라지면서 한국 소비자들도 이 불편한 진실을 알아차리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해외여행이 보편화되고 유학 경험자가 늘어나면서 미국 현지의 진짜 가격과 위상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한국에서는 호텔 디저트 값을 내고 먹던 아이스크림이 막상 미국에 가보니 동네 편의점 수준의 간식이었다는 사실에 배신감을 느끼게 된 겁니다. 과연 이 돈을 주고 사 먹을 가치가 있는가? 라는 근본적인 의문이 터져나온 순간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고물가 시대가 닥치면서 가성비에 대한 검증은 더욱 혹독해졌습니다. 같은 값이면 심리적 만족감이 더 큰 소비, 즉 가심비를 따지게 되는 게 사람 마음입니다. 라스윗은 삼천삼백 원이라는 가격에 건강까지 챙겨준다는 확실한 가치를 제안합니다. 요아정은 비슷한 가격대에서 나만의 조합을 만들어 먹는 커스터마이징의 재미를 줍니다. 반면 배스킨라빈스는 소비자에게 어떤 새로운 가치를 주고 있었을까요? 이제는 단순히 유명한 브랜드 이름값만으로는 똑똑해진 소비자의 지갑을 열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소비자들의 가격 불만이 고조되는 사이 배스킨라빈스라는 거함을 함께 지탱해오던 내부 파트너들 사이에서도 심각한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바로 최전선에 있는 가맹점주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배스킨라빈스 가맹점주 사백십칠 명이 본사를 상대로 집단 소송을 제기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소송의 핵심은 차액 가맹금 반환이었습니다. 차액 가맹금이란 본사가 필수 원재료나 물품을 가맹점에 공급할 때 덧붙이는 유통마진을 뜻하는 경제 용어입니다. 점주들은 본사가 떼어가는 이 마진이 너무 과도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도대체 본사가 물건을 얼마에 떼와서 얼마를 남겨먹는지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는 깜깜이 정산이 문제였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 소송이 배스킨라빈스 한 브랜드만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에스피씨그룹 산하의 열일곱 개 브랜드에서 총 이천오백 명이 넘는 점주들이 들고 일어나 비슷한 소송에 동참했습니다. 그룹 전체의 신뢰도가 흔들리는 사건이었죠. 기업 간의 공정거래를 감시하는 공정거래위원회조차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계열사인 던킨에 대해 시정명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가맹점 운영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물품까지 필수 품목으로 지정해 강제로 구매하게 만든 이른바 갑질 행태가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점주들의 눈물겨운 호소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매장을 하나 오픈하려면 본사 기준 약 사억 원이라는 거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함정은 인테리어에 있었습니다. 본사가 지정한 업체에 공사를 맡기게 되면 실제 들어가는 비용은 고무줄처럼 늘어납니다. 한 점주의 실제 증언을 들어보면 본사 지정업체의 인테리어 공사비 청구액이 무려 이억 오천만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세부 내역을 뜯어보니 기가 찹니다. 알록달록한 블록 그림 액자 하나가 오백만 원, 중국산 저가 탁자와 의자 비용이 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시중에서 직접 구하면 훨씬 저렴한 물건들을 터무니없는 가격에 사야 한다는 게 점주들의 피 끓는 하소연이었습니다. 게다가 십 년마다 의무적으로 매장을 리뉴얼해야 하는데 이 비용 또한 매월 백이십오만 원씩 갚아나가야 합니다. 매출은 곤두박질 치는데 고정비용은 숨만 쉬어도 빠져나가는 구조입니다. 과거 본사는 월 매출 일천만 원 달성이 가능하다며 장밋빛 미래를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기준 매장당 평균 연 매출은 육억 삼천팔백만 원 수준입니다. 이를 월 매출로 환산하면 오천삼백만 원 정도인데 여기서 임대료, 인건비, 재료비, 리뉴얼 비용 등 각종 비용을 제하고 나면 점주가 손에 쥐는 실제 수익은 형편없이 줄어듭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점주들은 더 이상 본사를 상생하는 파트너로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신뢰의 댐이 무너진 겁니다. 본사와 점주 사이의 신뢰가 깨지면 그 여파는 고스란히 매장 서비스의 질 저하로 이어집니다. 아르바이트생 교육은 소홀해지고 매장의 위생과 청결 관리도 느슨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그 피해는 비싼 돈을 내고 아이스크림을 사먹는 손님들에게 돌아갑니다. 하지만 점주들의 고통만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기업의 근간을 뒤흔든 더 큰 균열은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에스피씨그룹 계열사 에스피엘 제빵 공장에서 끔찍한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이십 대 여성 노동자가 샌드위치 소스 배합기 기계에 끼어 안타깝게 목숨을 잃는 사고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소비자들이 기업의 윤리성까지 되묻게 만드는 결정적인 트리거가 되었습니다. 해당 설비는 거대한 믹서기와 같았지만 뚜껑을 열면 작동이 멈추는 가장 기초적인 안전장치인 interlock조차 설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오 년간 해당 공장 데이터만 봐도 산업재해가 서른일곱 건이나 발생했고 그중 사십 퍼센트가 끼임 사고였습니다. 경제적 관점에서 볼 때 이는 단순 사고가 아니라 예견된 시스템 리스크였던 셈입니다. 안타까운 사고 자체도 문제였지만 대중의 분노에 기름을 부은 것은 그 직후 회사가 보여준 최악의 위기관리 능력이었습니다. 사망사고가 발생한 바로 다음 날 에스피씨그룹은 런던 파리바게뜨 플래그십 매장 오픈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애도의 메시지는 단 한 줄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여론이 돌아선 결정적인 계기는 빈소에 답지한 조문 물품이었습니다. 유가족에게 자사공장 빵을 박스째 보냈다는 사실은 공감 능력의 부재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동료가 사망한 현장 바로 옆에서 다음날 기계를 돌리게 하다니 이것이 과연 정상적인 경영인가 라는 원색적인 비난이 쇄도했습니다. 이러한 공분은 즉각적인 행동으로 이어져 소셜미디어상에서는 노에스피씨라는 불매운동 해시태그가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소비자들은 파리바게뜨를 넘어 배스킨라빈스, 던킨, 삼립, 파스쿠찌, 쉐이크넨까지 계열사 리스트를 공유하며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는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배달앱 리뷰창은 에스피씨 제품은 제외해주세요라는 요청으로 도배되었고 심지어 프랑스 현지 노조가 파리에서 규탄 시위를 벌이는 초유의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내수 시장을 넘어 글로벌 리스크로 확산되자 허영인 회장은 그제야 카메라 앞에 서서 고개를 숙이며 대국민 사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신뢰 회복을 위해 향후 삼 년간 안전설비 확충에만 무려 일천억 원을 쏟아붓겠다고 공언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약속은 무색해졌습니다. 시흥공장에서 또다시 노동자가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사망하는 비극이 되풀이된 것입니다. 동일한 유형의 인재가 반복되자 시장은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약속한 일천억 원의 투자는 과연 어디로 증발한 것인가 하고 말입니다. 주가는 기업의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가장 정직한 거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만 원대였던 에스피씨 삼립의 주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만 팔천 원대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이천이백에서 이천칠백으로 상승하며 랠리를 이어간 것과 비교하면 이는 시장이 내린 냉혹한 저평가 판정입니다. 한 투자 커뮤니티에 올라온 짧은 글이 현재의 valuation 할인을 완벽하게 설명합니다.
왜 배스킨라빈스에 가지 않느냐고요? 그저 에스피씨니까요. 소비자와 브랜드 사이에 존재하던 마지막 감정의 연결고리마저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매출 타격이 현실화되자 배스킨라빈스는 톱스타 배우를 모델로 기용하며 브랜드 이미지 세탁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시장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수십억 원에 달하는 모델료가 결국은 제품 가격 인상이나 가맹점주의 부담으로 전가될 것이라는 비판적 분석만 제기되었습니다. 소비자들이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화려한 스타 마케팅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사과와 품질 개선, 그리고 가맹점주와의 상생안이었습니다. 한국 진출 사십 주년을 맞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에스피씨는 청담동의 프리미엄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며 분위기 반전을 꾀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한 신제품 개발 등 디지털 혁신을 전면에 내세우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시기에 터진 오너리스크가 이 모든 마케팅 노력을 밑빠진 독에 물붓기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그룹은 허희수 부사장을 사장으로 전격 승진시키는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그는 비알코리아의 최고 비전 책임자로서 배스킨라빈스와 던킨의 미래 전략을 총괄하는 핵심 키를 쥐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시장이 기억하는 씨이오의 과거입니다. 그는 이천십팔 년 액상 대마 밀수 및 투약 혐의로 징역 삼 년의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당시 여론이 악화되자 에스피씨 측은 경영에서 영구히 배제하겠다는 초강수 대국민 약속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의 유효기간은 고작 삼 년이었습니다. 그는 슬그머니 계열사 임원으로 복귀해 경영일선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이에 대한 비판이 일자 사측은 영구라는 단어가 반드시 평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장난에 가까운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오히려 대중의 공분을 사는 촉매제가 되었고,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이천이십오 년 사장 자리에까지 올랐습니다. 결과적으로 칠 년 전의 대국민 약속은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시간 벌기용 쇼였다는 것이 증명된 셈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오너 일가의 고배당 정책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비알코리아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천이십삼 년을 제외한 십 년간 매년 백억 원 이상을 배당금으로 지급했습니다. 지분율에 따라 오너 일가가 챙겨간 현금만 총 칠백팔십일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기업의 이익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년 연속 적자를 기록하는 와중에도 배당을 재개하여 십오억 원을 가져갔습니다. 가맹점주들은 생존권을 외치고 소비자는 떠나가는 위기 상황에서도 오너 일가의 지갑은 두둑하게 채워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 사십 년간 국내 아이스크림 시장의 절대 강자로 군림했던 배스킨라빈스의 아성이 뿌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원인은 복합적입니다. 제로슈거와 같은 건강 트렌드를 놓쳤고 가격 대비 만족도인 가심비 신뢰도 무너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파트너인 가맹점주와의 신뢰가 깨졌고 노동자의 안전을 비용으로 치부한다는 인식 탓에 이에스지 경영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이 등을 돌렸습니다. 총체적 난국 속에서도 오너 일가는 반성 대신 경영권 승계를 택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소비 기준은 과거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유명 브랜드라는 이유만으로 지갑을 열던 브랜드 충성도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똑똑해진 소비자들은 묻습니다. 이 기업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가? 노동자를 존중하는가? 환경과 건강에 대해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이는가? 그리고 지불하는 가격만큼의 윤리적 가치를 제공하는가? 물론 배스킨라빈스에게는 아직 강력한 무형 자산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생일 케이크의 추억, 연인과 나누어 먹던 달콤함 같은 것들 말이죠. 가족 나들이 길에 들렀던 매장의 기억 등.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축적된 감정적 자본은 무시할 수 없는 힘입니다. 하지만 과거의 영광과 추억만으로 미래의 생존을 담보할 수는 없습니다. 배스킨라빈스는 지금 혁신하여 살아남을 것인가 도태될 것인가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급변하는 시장의 파도에 올라타 과감한 혁신의 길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과거의 달콤한 성공 방식에 안주하다 도태될 것인가. 지난 사십 년간 쌓아올린 찬란한 역사가 앞으로 다가올 사십 년의 생존을 담보해주지는 않습니다. 다시 한번 정상의 자리를 탈환할 수 있을지, 아니면 화려했던 과거의 유물로 남게 될지, 그 운명은 배스킨라빈스가 내릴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비단 한 기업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무려 사십 년간 업계 일 위 자리를 수성했다 하더라도 그 철옹성이 영원불멸하지 않다는 냉혹한 비즈니스의 세계를 보여주는 반면교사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소비자들의 눈높이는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단순한 가성비를 넘어 심리적 만족감인 가심비를 따지고 기업의 윤리적 태도까지 검증하는 smart consumer로 진화했죠. 프랜차이즈 산업의 핵심 생태계인 본사와 가맹점의 상생, 노사 관계, 그리고 브랜드와 소비자의 신뢰 구축이 기업의 지속 가능성에 얼마나 결정적인지를 이 사례가 적나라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관점은 어떠신가요? 과연 배스킨라빈스가 위기를 극복하고 아이스크림 제국의 왕좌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우리들의 추억 속에만 존재하는 브랜드로 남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과 의견을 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한때 국민치킨이라 추앙받던 브랜드가 도대체 왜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게 되었는지 그 이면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프랜차이즈 창업을 준비 중이시거나 투자의 맥을 짚고 싶은 분들이라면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이 채널은 기업의 흥망성쇠와 돈의 흐름을 그 누구보다 예리하고 깊이 있게 분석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시장을 꿰뚫는 새로운 인사이트를 가장 빠르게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